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아이비리그 도전을 원하는 학생들은 9학년 때 무엇을 해야 하나요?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9학년이 되는 학생들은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많은 대학들이 9학년 때 성적과 활동을 절대적으로 중요시하지는 않지만 9학년은 성공을 위한 기초를 튼튼히 다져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때부터 아이비리그 대학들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와 함께 대학별로 지원할 때 필요한 것들은 무엇인지 리서치를 해야 합니다. 8개 대학 중 어떤 대학에 마음이 가장 끌리는지 또 이유가 무엇인지 학생 본인이 자연스럽게 느낄 것입니다. 도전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탄탄한 인적 네트워크가 필수입니다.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과 아이비리그라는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아마도 리스트 꼭대기에 부모가 있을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목표를 알리고 필요한 조언을 구하다 보면 강력한 네트워크가 형성될지도 모릅니다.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9학년 때 카운슬러나 교사에게 목표를 알리는 것도 고려해 봅니다. 이들은 명문대 합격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일찌감치 카운슬러와 교사와 관계를 형성을 하면 나중에 대학 입시에 필요한 추천서를 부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9학년은 고등학교 첫 학년이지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고교 4년과 대학 입시 결과까지 좌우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와 과외활동 선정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비리그는 입학 경쟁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합니다. 철저히 준비하지 않으면 입학 사정 과정에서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학교에서 제공하는 가장 도전적인 수업들을 택해서 아이비리그 트랙에 진입을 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할 점은 자신의 의지와 능력을 따져보지 않고 너무 많은 고급 클래스에 등록을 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 9학년부터 성적을 망칠 수가 있으니 클래스를 정하기 전에 카운슬러와 충분히 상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9학년은 고교 4년 동안 꾸준히 할 과외활동이 무엇이 될지 알아보는 해입니다. 나의 열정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할 수 있도록 몇 가지 관심 분야를 탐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가능하면 고교 시절 꾸준히 할 수 있는 활동을 한두 개로 좁혀서 이들 분야에서 전문성을 확보하는 데 주력을 하면 좋습니다. 이 밖에 커뮤니티에 도움이 되는 봉사활동 하나 정도는 꾸준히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아이비리그 입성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배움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최대한 빨리 배움을 사랑하는 학생이 되면 좋은 성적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